우주야, 골라볼까?
와, 우주, 우주.
우주 어딨어, 우주? 우주야, 우주 어딨어?
우주 어디 있어?
우주 거기 있어?
어, 뭐가 좋아?
음. 아, 그 오리 할 거야? 오리는 어떻게 울지? 아, 그렇게 울지.
숫자 이. <laughs> 후!
숫자 이 안 와도 왜 떨어질 수도 있어.
호호.
진짜 김스네. 사람 옮기기.
쳐다봐봐.
하나, 둘, 셋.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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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카메라 봐봐, 카메라. 꼼짝 마. 꼼짝 마. 어. 어, 어.
불 붙일까? 어?
우주야, 예쁘게 예쁜 짓. 우주 카메라 예쁜 짓 했어.
여기 봐봐. 파, 파, 한 번 더 파.
아.
사랑하는 한우주 생일 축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불어. 우, 불어, 우주 세게 불어.
불어. 어. 우주야, 바람 후, 이렇게.
바람을.
엄마 도와줄까? 어, 알았어. 엄마 도와줄게. 같이 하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해.
너 너무 웃긴다. 아, 가자, 가자. 오빠 조심해, 조심해. 또 할 거야?
우와.
와. <laughs> 오늘 너무 재밌었어? 또 오고 싶어? 어, 어디?
엄마 안녕. 잘 내려가. 슈. 오. <laughs> 어이구, 잘한다. 두께 뽑아. 옳지. 옳지. 조심 조심. 응, 엄마 주는 거야? 엄마 안 줘도 되는데. 수야, 이제 우리 가야 돼. <laughs> 가볼까? 슝. 슝. 우주 재밌어? 또 탈 거야? 오. 슝. 한 번 더? <laughs> 아이고, 넘어졌어. 엄마 아빠가 이렇게 잡아줄게. 네.
잠깐만. 우주야, 손 떼봐. 싸!
자, 싸. 우리 우주 회전목마도 혼자 타고. 어, 어, 빨간색. 어, 여기 잡아, 여기 잡아. 끌까? 알았어. 삐뽀 삐뽀 용감한 경찰차 위험할 때 달려오지. 도둑이 나타나면 꼼짝 마, 널 체포한다. 삐뽀 삐뽀 용감한 경찰차.